링비행기에 적용된 과학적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. 링비행기란 날개 없이 나는 원통형 비행기이고 링이 한 개인 비행기와 링이 두 개인 비행기가 있습니다. 비행기가 나는 원리는 베르누이의 정리가 성립되는데, 이 베르누이의 정리는 유체가 흐르는 속도와 압력, 높이의 관계를 수량적으로 나타낸 법칙입니다. 이로써 속도가 빠르면 압력이 낮고 양력에 의해 비행기가 날게 됩니다. 링 비행기가 나는 원리로는 날개가 링 내부로 공기를 빨아들이고 바깥쪽보다 안쪽에서 공기가 더 빠르게 흐르게 되고 기압차가 발생합니다. 주름지면서 두꺼운 부분은 공기의 흐름을 더 빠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접을 때 주름이 지도록 접는 이유는 안쪽을 여러 번 접어 안쪽을 두껍게 함과 동시에 무게중심을 한쪽에 두기 위해 주름이 지도록 접었습니다. 이로써 떠오르는 힘이 양옆과 안으로 집중되고 공기를 빨아들이는 현상이 생겨 속력이 일반적인 항공기보다 빠릅니다. 감사합니다.
어.